지창욱, 처음 대본 보고 많이 울었던 것 같다. 따뜻한 대본이 마음에 와 닿았다. 케이비에스 투티비 새수목 드라마 소원을 말해준다. 극본 김용환, 극본 조링수, 이하, 당소마는 불안정한 청년이 쫓겨나는 힐링 드라마다. 사람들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고 호스피스에서 그들의 고통을 치유하는 삶의 마지막까지 말기 암 환자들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는 네덜란드 재단에서 영감을 받은 작품입니다. 극중 지창욱은 삶의 의욕도 없고 의욕도 없는 불안정한 청년 윤계설을 연기한다. 문신을 새기는 버릇이 있는 깨진 어른아이 윤결이는 고아원, 청소년, 감옥으로 이어지는 힘든 삶을 살아가는 인물이다. 지창욱은 처음 대본을 봤을 때 많이 울었던 것 같다. 따뜻한 대본이 마음에 와닿았다. 결애라는 캐릭터 자체의 매력을 많이 느꼈다. 굉장히 비관적이고 외로운 캐릭터를 욕심내서 표현했다. 직접 연기를 펼치고 있는 인기루이에 대해 은기루는 마음이 많이 아프고 비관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다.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응원하고 안고 싶은 부분도 있다. 점점 너무 좋아요. 인기루이 역을 맡았을 때도 이 사람을 표현하고 싶었기 때문에 촬영장에서 너무 즐거웠어요. 지창욱은 캐릭터를 가장 잘 표현하는 키워드로 가족, 아들, 사랑을 꼽으며 방송을 보면 윤열 캐릭터의 키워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고 설명했다. 특히 그는 인계희가 팀 지니를 만나기 위해 호스피스에 들어가는 과정이 매우 중요했다. 촬영장에서 감독님과 그런 부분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고 말했다. 캐릭터 인길리와의 완벽한 동기화를 위해 노력합니다. 지창욱은 파티말 이 훈훈하다 고 정의했고 팀 지니의 이야기에서 윤재일의 변화, 훈훈함을 느끼셨으면 좋겠다 고 덧붙였다. 끝으로 지창욱은 너무 행복하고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많은 작품이다. 현장의 따뜻한 에너지가 보는 모든 분들께도 전해졌으면 좋겠다. 파티토크 많이 봐주세요. 웃음 라고 말해 시청자들의 방송 시청을 독려했다. 미안해 는 팔월 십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첫 방송되며 에이엔이 코리아 라이프타임에서도 방송된다. 우영우, 유인식 감독이 기자간담회에서 영원한 박은빈을 외쳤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의 유인식 감독은 박은빈을 기다린 보람이 있었다고 말했다. 유인석 감독은 앞서 진행된 제작 발표회에 박은빈의 출연을 일 년 넘게 기다렸다고 밝혔다. 이십육 일 서울 상암동 스탠포드 코리아에서 이엔에이 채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제작 발표회가 열렸다. 이날 행사에는 유인식 감독과 문지원 작가가 참석했다. 낭만닥터 김사부, 방랑자, 자이언트 등을 연출한 유인식 감독은 메가폰을 잡고 백상예술대상을 비롯해 증인, 이 문지원 청룡 작가 등 주요 영화제를 휩쓸었다.
시나리오 작가로 영화상, 크루 토픽 중 강태오와 박은빈이 각각 일, 이 위, 하윤경이 사 위, 강기영이 칠 위, 주종혁이 팔 위를 차지했다. 이와 관련해 유인식 감독은 주연을 맡은 박은빈을 칭찬했다. 영화, 마녀, 드라마, 로련, 러브 마이 러브 등 다수 작품에서 연기력을 입증한 박은빈은 인생에서 만난 작품으로 평가받았다. 다시 이 작품을 통해 유인석 감독은 앞서 진행된 제작 발표회에 박은빈의 출연을 일 년 넘게 기다렸다고 밝혔다. 박은빈이 일 년을 버텼던 이유에 대해 유인식 감독은 우영우를 연기할 수 있는 배우가 많지 않다. 박은빈이 처음에 거절했을 때 프로젝트가 어렵다고 생각했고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점. 그래서 일 년을 기다렸더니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나왔다. 좋다. 또 영원한 박은빈을 외치고 싶다. 고말에 취재진을 웃게 만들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천재적인 두뇌와 자폐 스펙트럼을 겸비한 우영우, 박은빈, 의 생존과 다양한 사건을 해결하며 진정한 변호사로 성장하는 과정을 그린다. 감성을 자극하는 시리즈는 모든 세대의 관객에게 어필하며 계속해서 흥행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